안녕하세요. 나단입니다. 지난 십 편 영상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누에바 홍해를 건너 협곡길에서 투어하다가 시내산에 들어가는 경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여기 홍해를 건너 편안한 길을 행진하여 시내산에 도착하는 깔끔하고 아름다운 여정도 말씀드렸습니다. 알 아비아, 성서가 말하는 아라비아는 이집트 시나이 반도를 일컫는 이야기인가, 아니면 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 땅인가? 고대로부터 이 영토를 누구의 땅이라고 불렀을까요? 기원전 육, 삼 세기 헤카타이오스, 에라토스테네스는 지도 가운데 아라비아 땅을 적어 놓았지만 명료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라비아 반도를 최초로 체계적으로 묘사한 지도는 고대 그리스 천문학자이자 지리학자인 클라우디우스 프톨레마이오스입니다. 그는 이 세기경에 저술한 지리학에 이 아라비아를 아주 자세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시리아, 요르단, 아라비아 이 세 나라를 자세하게 그려놨던 겁니다. 이 지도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위도와 경도 좌표를 사용하여 제작되었고 아라비아 반도의 지형과 지명을 상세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지도에서 말하듯 고대로부터 이집트 시나이 반도를 성서에서 말하는 아라비아라고 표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기 헤로도토스는 아랍이라는 단어로 전체를 도표하였습니다. 칠십인역 번역 당시에는 헤로도투스 여행기 영향을 받았던 터라 아라비아가 불분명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에 바울은 가장 먼저 아라비아로 내려갑니다. 당시 아라비아는 오늘날 시리아 남부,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 땅을 포함하고 그 중심지는 페트라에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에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이야기하고 이 하갈은 율법이 주어진 장소는 시내산이고 아라비아에 위치한다고 합니다.
고대의 변증가들 역시 아라비아를 이집트 시나이 반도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요세푸스 칠십 인역은 불분명하였고요. 필로나 오리겐이나 유세비우스, 히에로니무스 역시 코란도 아라비아는 오늘날의 사우디 아라비아 땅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거주를 하였고 그의 후처들과 아들들은 동쪽으로 보내어집니다. 아브라함의 부인과 자녀들입니다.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은 열두 민족을 거느리게 되고 그두라의 아들 가운데 미디안의 다섯 자녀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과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서 거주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흩어졌을 것으로 추측하는 족속들의 분포도를 소개합니다. 창세기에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갈 때 이스마엘 상인과 미디안 상인이 같이 등장한 것으로 보아 이들은 같이 낙타를 타고 장사를 하였던 대상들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창세기는 이스마엘이 바란 광야에 거주하였다고 합니다. 바란 광야는 이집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동쪽 아라비아에 있습니다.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성서 말씀이 있습니다. 앞선 슬라이드에서 창세기 이십오 장에 동쪽에 거주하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동쪽이 바란 광야가 있는 곳입니다. 이스마엘은 바란 광야에 살았고 동쪽에 살았고 시나이 반도 이집트에 산 적은 없습니다. 혹은 이스마엘이 미디안과 같이 언급되기도 하고 창세기 이십오 장에 형제들의 맞은편에 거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우디 아라비아 국기입니다. 라일랄라 라 일라하 일랄라 무함마든 라수룰라. 알라 외에 신은 없으며 무함마드는 알라의 사도이다. 문구는 이슬람 신앙 고백입니다. 칼은 이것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뜻합니다. 공식적으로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아라비아는 통일이 됩니다. 이븐 사우드가 아라비아 반도 대부분을 통합한 후 통일 왕국을 선포합니다. 그 전에는 다섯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 독립적으로 권력을 나누어 다스리고 있었고, 성서시대에는 이 땅을 아라비아라고 불리웠습니다.
다음 십이 편에서는 가데스 바네아에 대해서 함께 소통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